안녕하세요, 연아입니다. 라피아 2길 긴뜨기 꽃무늬 합니다. 사슬 19코로 시작하여 짧은뜨기 한 단 떠왔습니다. 오른쪽에서 시작합니다. 여기 첫 코 두 줄을 바늘 끼워서 실 걸어서 빼내는 걸로 시작합니다. 빼내고 두길 긴뜨기 세움코는 사슬뜨기 4코입니다. 4코 하겠습니다. 사슬뜨기 하나, 사슬뜨기 둘, 사슬뜨기 셋, 사슬뜨기 4개. 실을 바늘에 두 번 감아주고 첫 번째 코에 여기 콧등을 끼워서 빼고 다시 실 감아서 두 코 빼고 다시 실 감아서 두 코 빼고 다시 실 감아서 두 코 빼면은 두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입니다. 다음 사슬뜨기 4개 합니다. 하나, 둘, 세 개, 네 개. 다음은 실 두 번 감아주고 사슬뜨기 4개 한 첫 코에 바늘 끼워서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바늘에 실 두 바퀴 감아주고 다음은 하나, 둘, 세 번째 끼워서 실 걸어서 빼고 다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실 두 번 감아주고 그 자리에 넣어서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다시 하겠습니다. 두 번 감아서 하나, 둘, 세 번째 끼워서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실 두 번 감아서 같은 코에 끼워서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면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코 모아뜨기 합니다. 실 걸어서 여섯 코 몽땅 빼주세요. 다음은 사슬 4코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개. 바늘에 실 두 번 감아주고 여기 끼워서 빼서 두 코를 빼고 다시 걸어서 두 코를 빼고 다음 두 번 감아서 하나, 둘, 세 번째 코에 끼워서 빼고 두 코를 빼고 두 코를 빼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실 두 번 감고 여기 끼워서 빼고 두 코를 빼고 두 코를 빼고 하나 둘 셋 넷 하면은 네 코 모아뜨기 합니다. 이렇게 실을 다 빼주세요. 다음 사슬 4개 합니다. 하나 둘 셋 4개. 바늘에 실 두 번 감아주고 끼워서 빼고 두 코를 빼고 두 코를 빼고 다음은 두 번 감아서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끼워서 두 코를 빼고 두 코를 뺍니다. 다음 그 자리에 두 길긴뜨기 합니다. 두 번 감아주고 그 자리에 넣어서 두 코를 빼고 두 코를 빼고 다시 두 번 감아서 세 번째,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끼워서 두 코를 빼고 두 코를 빼고 다음도 두 번 감아서 그 자리에 넣어서 두 코를 빼고 두 코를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, 여섯 코 모아뜨기 합니다. 이렇게 6개 몽땅 모아뜨기 하였습니다. 그 다음에 사슬 4개 합니다. 하나 둘 셋 4개. 한 번, 두 번 감아서 여기 넣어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다시 실 두 번 감아서 이번엔 맨 끝코입니다. 하나 둘 세 번째 코 끼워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다시 바늘에 실 두 번 감아주고 맨 끝 코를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하나 둘 셋 네 개 됐으니까 네 코 모아뜨기 합니다. 네 코 모아뜨기 하였습니다. 자, 모양이 이렇게 됐습니다. 첫째 단입니다. 다음은 둘째 단입니다. 뒤집어서 뜨지 않고 둥글게 뜨는 것으로 첫 번째 코 앞에서 바늘을 끼웁니다. 두 줄 이렇게 끼워서 실을 여기서 당겨서 끼워줍니다. 이렇게 끼워서 두 길 긴뜨기 세움코는 사슬 4코입니다. 4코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4개요.
다음 바늘에 실 두 번 감아주고 그 자리에 넣어서 빼면은 이렇게 4개. 실 걸어서 2개 빼고 실 걸어서 2개 빼고 다시 실 걸어서 2개 빼면은 두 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입니다. 사슬 3개 해주세요. 하나, 둘, 3개. 다음에 여기에 바늘 끼우겠습니다. 바늘에 실 두 번 감아서 끼워서 빼고 2개 빼고 2개 빼고. 다음에도 바늘에 두 번 감고 그 자리에 끼워서 2개 빼고 2개 빼고. 3개가 되면은 세 코 모아뜨기 합니다. 이렇게. 다음 사슬 3개 해주세요. 하나, 둘, 3개. 다음 코도 바늘에 실 두 번 감아주고 그 자리에 또 넣습니다. 이렇게 2개 빼고 2개 빼고. 다음도 실 두 번 감아서 이 자리에 끼워줍니다. 2개 빼고 2개 뺍니다. 3개 되면은 세 코 모아뜨기 합니다. 이렇게 사슬 3코하고 2개, 3코하고 그 다음 코에 여기 넣어줍니다. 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주고 바늘 끼워서 실 걸어서 빼고 다시 실 걸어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다시 두 번 감아서 그 자리에 끼워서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. 다음은 실 걸어서 세 코 모두 빼주고 다음 사슬 3개 합니다. 하나, 둘, 3개. 그 다음 코는 여기입니다. 두 번 감아서 이 자리에 넣어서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다시 두 번 감아서 이 자리에 넣어서 두 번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. 다음도 3개가 되면은 세 코 모아뜨기 합니다. 사슬 3개 합니다. 하나, 둘, 3개. 다음도 두 번 감아서 그 자리에 또 넣습니다. 넣고 2개 빼고 2개 빼고 실 두 번 감아서 그 자리에 빼서 2개 뜨고 두 코 뜨고 하나, 둘, 세 코 되면은 세 코 다 빼줍니다. 사슬 하나, 둘, 세 코 하고요.
다음 두 번 감아서 맨 끝에 코 합니다. 맨 끝에 코 끼워서 빼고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한 번 더 합니다. 두 번 감아서 맨 끝에 코 빼고 두 코 모아 빼고 앞에 두 코 빼고 하나 둘 세 개 되면은 세 코 모아뜨기 이렇게 다 하였습니다. 라피아 두 길 긴뜨기 꽃 모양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연하입니다.